여기 여기.
아니? 우리 집 어디 가는 거라고?
어디에요? 여기.
아, 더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산에 왔어요. Yong-seok 이거 보세요. 여기 조원서도 있고 아빠는, 아빠도 이렇게 옷을 입고 있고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어, 화질이 약간, 아니 화면이 밝기가 조정이 안 되는 걸까요? 안녕. <laughs>
Let's go!
뭐? 어, 안녕. 아! 다시 one, two, three, one, two, one, two. 여러분 안녕. 여러분. 아파? 아니? 아, 그거 죽었구나.
볼 거야?
이거 제일 맛있어.
그냥, 그냥.
나도 그거 먹을래. 오빠 좀 넓게 나온다.
그지?
네.
같아? <laughs> 어? 아.
자, 오늘 끝났습니다. 바이바이.